자, 2월 7일 주식시장 장 마감 시황 및 향후 전략 대응 방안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금일 외인과 기관은 양시장을 이렇게 매도 대응하였습니다. 외인의 매도 규모는 그렇게 크진 않았는데요. 기관이 코스피 8천억 넘게 조금 큰 규모로 팔았습니다. 이를 개인이 받은 모양새인데요. 기관 같은 경우에는 금일 선물로 지수를 잡으면서 현물은 파는 그런 전형적인, 자, 하락장에서 기관들이 현물을 매도하기 위해서 잘 쓰는 방식이죠. 자, 지수 금일 차트 흐름 한번 보시겠습니다. 검정색 실선이 오늘 코스피 지수의 흐름입니다. 오전 내내 이렇게 힘을 못 쓰다가 저점을 잡으면서, 자, 12시 넘어가면서 조금 저점을 높이는 경향 보이다가 막판에 그래도 약간은 올리면서 이렇게 마감을 하였는데요. 외인은 오늘 매도 대응했는데 매도 규모를 막 키우거나 그러진 않은 모습입니다. 파란색 실선이 외인의 수급 차트입니다. 오히려 기관이, 초록색 실선인 기관이 장 마감으로 갈수록 이렇게 매도 폭을 조금 키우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코스닥 금일 지수 흐름 보시겠습니다. 자, 오전 내내 이렇게 저점을 잡으면서 4번 정도 저점을 찍었죠. 그리고 오후장 들어서 마찬가지로 12시 넘어가면서 저점을 약간씩 높이다가 막판에 이렇게 마무리를 하였는데요. 다행스럽게도 개인의 매수세에 의해서 하락폭은, 하락 규모는 그렇게 크게 키우진 않았다는 점. 그래서 결국 지수는 코스피 마이너스 0.19% 약보합세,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0.38% 하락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자, 나스닥 시간외 같은 경우에는 오늘 줄곧 약보합과 강보합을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였는데요. 현재는 강보합세 보이고 있습니다. 금일 수급 관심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은 LG에너지솔루션, 자, LG에너지솔루션 8.73%나 올랐는데요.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상장 시에 기대감이 매우 컸죠. 제 주변에서도 주식을 안 하는 사람들까지 공모주 청약을 넣었는데요. 그렇게 주린이들까지 쉽게 주지 않습니다, 세력들은. 그래서 오히려 가격이 막 급락하고 이럴 때 급하게 매도하기보다는 조금 더 기다리는 면이 낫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동제약, 래피젠과 코로나19 항원 검사 키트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하이트진로, 컴투스홀딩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일부 방산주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이는 경향이 있는데요. 방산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전문가들의 추천이나 아니면 좋은 긍정적인 리포트들이 많이 나오는 경향이 있는데요. 고점을 조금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방산주 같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 그렇다고 뭐 당장 뭐 내린다 이런 말씀은 아니고 오히려 조정 시에 조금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한세실업, 인텔리안테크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기업인데요. 장기주로도 예전에 한참 말씀을 많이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파라다이스. 자, 그리고 파라다이스는 최근에도 수급 관심주로 제가 말씀을 드린 바 있죠. 파라다이스는 reopening, 코로나 이후에 어떤 reopening 관련된 종목이라는 점. 그리고 동원시스템즈. 동원시스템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장, 종합 포장 업체라고 할 수 있죠. 동원시스템즈 같은 경우에 차트적으로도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SM은 이수만 씨 지분 얘기가 나올 때마다 급등을 하는데 약간 단타 접근을 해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만한 종목입니다. 예, 또 지분 얘기가 또 막 나오면, 지분 넘긴다는 얘기가 나오면 또 막 급등하거든요. 그래서 기관과 외인이 이렇게 조정을 이용해서 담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다음에 뭐 LNF 여기까지 보시고요. 자, 그리고 업종별 수급 현황 보시겠습니다. 자, 금일 외국인이 약간의 매도하였고 기관은 8천억 넘게 이렇게 팔았다는 것. 금융투자 위주로 또 매도가 나왔죠. 금융투자 요새 계속 팔고 있습니다. 연기금도 금일은 780억 정도 팔았네요. 기관은 대형주 위주로 9천억 팔았습니다. 물론 매도, 이렇게 큰 규모 매도가 나올 때는 전기전자의 매도가 또 몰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금융투자가 많이 팔았죠. 오늘은 오히려 외국인이 전기전자를 850억 정도 담았네요. 그리고 외인은 금융업종을 또 담았습니다. 최근에 외인이 가장 관심을 가진 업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코스닥 보시겠습니다. 코스닥은 외인 2,700억, 기관 1,500억 팔았는데요. 외국인은 코스닥을 좀 많이 팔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IT 종합, IT 위주로 팔았고요. IT 소프트웨어, IT 하드웨어 각각 870억 넘게 팔았고요. 기관은 IT 소프트웨어는 조금 담았습니다. 120억 정도. 자, 오늘은 양시장이 개인 매수세로 좀 버티는 장이었는데요. 사실 오늘 지수 낙폭을 확대하지 않은 요인으로는 시장이 낙폭이 과대해지면 단기 반발성 매수세로 반등이 좀 나온다는 학습 효과 때문입니다. 이런 낙폭 과대 반등에 대한 믿음이 좀 더 투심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해준다면 시장은 하락에 대해서 좀 면역을 갖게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박스권 하단을 잡는 모습이 나오겠죠. 이번 한 주는 코스피 기준 2800포인트 돌파 여부를 지켜보시면 좋겠는데요. 일단은 그 정도를 천장으로 하는 박스권이 예상이 됩니다.
뭐 보수적으로는 그렇다는 것이고요. 뭐 돌파하고 상승 추세 확인된다면 뭐 훨씬 좋겠죠, 당연히. 시장 대응 관련해서는 일단 기분이 좋고 욕심 날 때, 그러니까 시장이 막 오를 때 매수하지 마시고 오히려 반대로 시장이 급락하고 조정받아서 기분 우울할 때 저점 분할 매수 위주 접근이 필요한 시장입니다. 차분한 마음 가지시고요. 코로나 저점 찍고 막 올랐던 과거에 다소 쉬웠던 시장과는 매우 다른 특징이니까 방망이 짧게 잡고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시장이 또 더 좋아지거나 하면 또 다른 전략적인 시장 접근 방식이 필요한데요. 어쨌든 지금 현재는 그런 투자 마인드가 필요합니다. 미국 고용 서프라이즈에 따른 연준의 긴축 불안감이 지속되는 가운데 10일 날 미국 1월 소비자 물가 등 매크로적인 부분도 간과해서는 안 되고요. 또 실적 시즌이 진행되고 있는 만큼 개별 기업들의 실적에 따라 시장이 움직이는 장세입니다. 다만 시장의 변동성이 크고 시장 참여자들의 투심 또한 안정적인 상황이 아니니까 고점 추격 매수는 말씀드린 대로 지양해야 할 시장입니다. 중국의 경기 부양책, 소비자 물가지수 등 인플레이션 수준을 나타내는 수치들이 피크 아웃 모양새가 나오는지 좀 더 지켜봐야 하는 시장입니다. 자, 고급진 마감 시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